자, 우리의 삶에는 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지 않느냐? 왜 하나님의 응답이 쉽게 보이지 않느냐? 네, 거기에 대한 답이 오늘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부터 20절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하나님을 만나야 원래의 상태로 다시 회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알게 되고 고백하고 시인함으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왜 내 삶 속에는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 지금부터 세 가지 싸움을 싸우셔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 다윗의 시편을 봤지만, 시편 1편을 봤지만 형통한 자의 축복을 내가 누려야 되는데 그 형통함의 축복이 내 삶에서 누릴 수 없는 이유가 뭐냐? 세 가지 싸움에서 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이 세 가지 싸움이 무엇이냐? 첫 번째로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나는 어떤 나를 말합니까? 어떤 나를 말합니까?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 있는 나를 말합니다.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을 받았지만 여전히 세상 것에 익숙한 나 자신을 말합니다. 여전히 사단의 함정에 빠져서 나 중심으로 나의 필요를 쫓아 살아가는 그런 나 자신을 말합니다. 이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는데 조그마한 사건이 있으면은 자꾸만 사단이 뭐냐? 예전의 나를 끄집어내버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자꾸만 예전의 나를 끄집어내가지고 또다시 따라가게 만들고 또다시 잡히게 만들고 또다시 눌리게 만들고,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리지를 못하는 거예요. 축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 것으로 삼지를 못하는 거예요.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2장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이 손님으로 있을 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곳에 주인이 되시니까 물이 포도주가 되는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진리 되신 예수께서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셔야, 우리 인생의 진짜 주인이 되시고 참된 주인이 되셔야 우리를 자유하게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가는 곳마다 흑암에 잡힌 곳을 자유하게 하고 해방하게 하는 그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게 되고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2절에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랬잖아요. 이 진리 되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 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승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싸움입니다. 혹시 이 중에서 싸우기 싫어하는 평화주의자 계십니까? <laughs> 싸워야 됩니다. 이미 싸움은 시작이 됐어요. 내 삶에 몰래 사단이라는 존재가 들어와서 자기가 주인 노릇하고 있는데 안 싸우면 안 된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 사단과의 싸움입니다.
자, 여러분, 혈과 육에 대한 육신 싸움이 아니죠. 마지막까지 우리를 속이는, 오늘 우리가 낮 시간에도 봤지만 이미 권세는 박살났습니다. 권세는 다 박살이 났는데 존재는 남아있어요. 존재가 남아서 우리를 속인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거짓말쟁이다, 거짓의 아비다라고 말합니다. 이 사단과 우리를 속이는 이 사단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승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은 사단은 취소 못합니다. 권세가 박살났지요. 받은 축복과 신분과 권세를 놓치도록 우리를 끊임없이 끊임없이 속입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이 사단의 존재를 못 이겨요. 내 스스로 노력해서 이 사단의 존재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권능으로 해야 되는데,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머리는 박살났지만 우리가 사는 날 동안에 계속해서 활동하며 속이니까 무엇을 주시겠다? 권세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28장 18절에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예수님께 있고 그 예수님이 지금 누구와 함께 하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가는 곳마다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의 권세 때문에 마귀는 굴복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7절 말씀, 더러운 귀신들도 순종한다 그랬어요. 요한 1서 3장 8절에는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나타나신 이유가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다 그랬어요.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24절에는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해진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모든 권세를 가지고 지금 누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함께 하시는 주님으로 사단과의 싸움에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 세상과 더불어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세상의 임금 노릇을 누가 하지요? 사단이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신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따라 살지 말고 세상의 흐름대로 휩쓸리지 말고 세상을 이기시기 바랍니다. 이 말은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것을 알고 꺾으시라고 말이에요. 그렇지요. 세상 따라가지 말고 세상을 이기십시오. 왜냐하면 세상은 아무것도 모르고 지금 뭐하고 있느냐? 사단의 심부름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흐름을 만들어내는 이들이 결국은 누굽니까? 세상의 지도자들이에요. 세상의 지도자들이. 그런데 에베소서 6장에 보면 그 세상의 지도자들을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존재가 누구라고 말합니까? 악한 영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렇지요. 이 사탄의 심부름을 하고 있는 곳이 세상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거기에 속지 말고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현장을 바라보고 세상과 더불어 싸워 이기셔야 됩니다. 그런데 에베소서 2장 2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의 풍조를 따라 살고 내가 세상의 임금 노릇을 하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산다고 말씀하죠. 그래서 여러분 싸워야 하는데 어떻게 싸워야 하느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우리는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싸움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데모하고 안 한다 그러고 그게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인도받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이죠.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면서 26절과 27절 말씀을 보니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겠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우리를 평안으로 인도해 가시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세상의 염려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이 성령의 인도를 받느냐? 여러분 여쭤보면 됩니다. 저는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봅니다. 사람들한테. 아버지한테도 물어보고 주변에 아는 사람들한테도 물어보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거 있으면 물어보면 됩니다. 질문하면 됩니다. 누구에게? 내 안에서 지금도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님께 물어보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건 왜 이해가 되지 않죠? 집중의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중의 시간이 딱 있으면 물어본다, 질문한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물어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셔가지고 모든 것을 깨닫게 하시는데 그 기름 부음은 여러분 예수로 말미암아 이미 여러분 안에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생명의 성령이 우리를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고 평안으로 인도하시고 믿음도 주시고 마태복음 12장 28절 말씀을 보니까 보입니까? 성령이 임하면 거기가 하나님의 나라다 그랬어요. 성령이 임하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데 그래서 무엇이 떠나갑니까? 사단이 떠나갑니다. 사단이 떠나갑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마찬가지죠. 성령이 임하면 우리에게 뭐가 생긴다고 말합니까? 힘과 능력이 생기는데, 믿음이 생기는데, 확신이 생기는데 문이 열려버려요. 말씀 운동이 일어나 버립니다. 그래서 권능이 임하고 증인이 되게 하겠다.
여러분, 하나님의 권능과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나타나게 하려면 반드시 세 가지 싸움을 싸워야 됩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 두 번째 사단과의 싸움, 세 번째 세상과의 싸움. 이 세 가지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세 번째, 그렇다면 권능은 여러분 언제부터 시작이 됩니까? 언제부터 시작이 된 겁니까? 여러분이 오늘도 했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지금까지 누리지 못했습니까? 세 가지 싸움이 있는 줄도 몰랐고 세 가지 싸움에서 늘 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누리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범죄를 해결할 때입니다. 여러분, 자범죄가 무엇이지요? 자범죄. 쉽게 말하면 우리의 불신앙입니다. 여러분 하고 있는 모든 불신앙들 다 자범죄입니다. 내 안에 염려하고 불안해하는 거, 염려는 뭐라고 했습니까? 불신앙의 표현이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염려하고 걱정하는 거 다 자범죄입니다. 그 불신앙을 버려야 돼요. 불신앙을 틈타서 사단이 역사합니다. 불신앙하는 그 자체로 여러분 이미 우리는 사단에게 속은 겁니다. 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게 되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다 그런 우리는 현실을 보고 자꾸 속아 넘어간다 그 말이에요. 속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불신앙을 버릴 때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고난이나 핍박이나 질병이나 여러 가지 사건들 우리 인생들에게 찾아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그 모든 사건들 속에는 반드시 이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몸이 한번 아프면 사람이 아픈데 딱 집착됩니다. 내 아픈 것만 딱 생각하게 됩니다. 그럼 이걸 못 봐요. 이걸 못 보고 계속해서 아픈 것만 생각합니다. 사람에게 문제가 딱 생기면은 그 문제만 딱 가지고 집착해 버립니다. 그것 가지고 힘들다 어렵다 이걸 못 봐요. 그러면 정말로 힘들게 되는 게 돼버려요. 여러분, 그 문제 속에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찾아야 돼요. 계획 찾아야 그 문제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내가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여러분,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그랬잖아요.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준다 그랬잖아요. 하나님 분명히 좋은 것을 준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당신의 계획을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왜? 암만 해도 안 되니까. 깨닫게 하시려고 문제와 사건을 주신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반드시 이거 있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많은 청년들이 보면은 무기력에 빠져 있어요. 진짜 무기력에 빠져 있어요. 무기력에 빠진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 목적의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삶의 목적은 언제 상실돼 버렸습니까? 근본적으로 하나님을 떠난 순간에 상실돼 버렸다는 거예요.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정환경이나 개인의 성향이나 성격이나 그런 것을 통해서 세상에서 육신적으로 자기 인생의 목적을 찾은 아이들은 그래도 무기력하지 않게 막 달려가지만 대부분은 그렇지요. 그런데 그것으로 자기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는 애들은 이것을 말해줘도 모르지요. 모르고 다른 세상적으로도 자기 인생의 목적을 못 찾으니까 그냥 방에 누워 있습니다. 다 커튼치고 있습니다. 영적인 것인데 그런 부분들을 모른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삶에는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나님의 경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부분을 발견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삶을 허락하셨는지 목적을 발견하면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다섯 번째입니다. 그러니 지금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게 그게 전부 다가 아닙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다. 하나님의 더 큰 뜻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가지고 기도할 때, 자, 하나님의 계획 찾고 하나님의 목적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있는 그 현장에서 기도하면은 거기서부터 뭐냐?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문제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도 못 찾아요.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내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모르겠어요. 그러니 사람들이 뭐냐? 거기에 눌리고 삽니다. 거기에만 잡혀가지고 삽니다. 거기에만 끌려다니면서 삽니다. 그거 바라보면서 우울해하고 그거 바라보면서 잠도 못 자고, 여러분 그런 인생으로 살아간다 그 말이에요. 어떠한 인생이든지 간에 거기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뜻을 찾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불신앙은 버려버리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사단은 무릎 꿇게 됩니다. 그리고 천군 천사가 동원이 되고 천만 천사가 동원이 된다, 성경에서는 말씀합니다. 그러니 여러분의 마음에는 뭐가 채워지게 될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 여러분의 생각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세상이 줄 수 없는 그런 지혜와 평강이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해서 하나님의 권능을 사실적으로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일곱 번째, 그때부터 그리스도로 만족하고 그리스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복음이 여러분 인생의 답이 되도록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래서 잘 보셔야 됩니다. 내 환경이나 현실이 좋아져 가지고 만족해하고 승리한다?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질병도 없고 문제도 없고 모든 게 다 잘 풀리고 있어가지고 내가 너무 감사하다, 맞는 것 같은데 성경은 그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벌써 뭐냐? 시선 자체가 틀리다고 말이에요. 인생을 바라보고 문제를 바라보고 사건을 바라보는 시선부터가 틀리다고 말이에요. 우리는 문제와 현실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충분하다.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완전하다. 모든 것이 다 끝났구나. 그런데 현실을 바라보면 큰일 났다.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나? 내가 또 망했구나. 여러분, 그 자체가 뭐냐? 속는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 싸움을 싸우면서 예수 그리스도 다 끝났다 선포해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문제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 계획이 있다. 근데 오늘 이 문제가 생기고 우리 집에 지금 이 문제가 생겼는데 이 문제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 내 삶에는 내 삶이 연약하고 모자란 것처럼 보여도 분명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다. 지금 내가 있는 이곳에는 사람의 뜻보다 내 뜻보다 더 큰 하나님의 뜻이 분명히 존재한다. 여러분들이 그 부분을 여쭤보고 질문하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면 반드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할 수 있어요. 가정복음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권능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데 가문복음화 할 수 있습니다. 세계복음화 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는 의인의 길을 걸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진천의 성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